안녕하세요, 유누리 목사입니다. 우리 암송 구절 함께 외워볼까요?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이죠. 그는 몸소 시험을 받아서 고난을 당하셨으므로 시험을 받는 사람들을 도우실 수 있습니다. 아멘. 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사, 이십오 절입니다. 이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는 반드시 황제 앞에 서야 한다. 보아라, 하나님께서는 너와 함께 타고 가는 모든 사람의 안전을 너에게 맡겨주셨다 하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힘을 내십시오. 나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믿습니다. 아멘. 오늘 이 아침 우리가 주목할 말씀은 이 죽음의 광풍이 몰아치는 한밤중에 하나님께서 친히 바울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이십사 절을 보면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지금 하나님은 바울에게 찾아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지금 바울이 두려움에 떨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절대로 초인이 아니었습니다. 철저히 연약한 인간이었습니다. 그가 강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죽음에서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강하게 의지할 때였습니다. 만약 그가 예수님을 잃어버린다면 그 역시도 두려움에 빠질 수밖에 없는 연약한 존재였습니다. 이 마태복음 십사 장의 베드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제자들이 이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널 때 이 광풍이 불어왔지요. 이 모든 제자들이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물 위를 걸어오시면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리고 말씀하셨죠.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느냐? 왜 제자들이 두려움에 빠졌을까요? 믿음이 작아졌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믿음의 반대말은 불신이 아니라 두려움입니다. 우리 안에 정말 예수님이 함께 하신다는 믿음이 있다면 우리는 두려움을 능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우리 인간이 두려움을 갖게 된 일이 언제였습니까? 바로 창세기를 보면 우리가 에덴 동산 안에 살 때는 그 인간의 삶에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늘 감사와 기쁨이 넘쳤습니다. 그러나 인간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하나님과의 그 바른 관계가 깨어짐으로 인간은 두려움을 느끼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없는 자리, 그 공허함, 어둠, 혼돈이 바로 인간은 두려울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지는 그 순간 우리의 삶에는 두려움은 사라지고 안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의 눈앞에 광풍이 보였을 때 그 광풍은 죽음의 광풍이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바울의 눈에 그 광풍이 아니라 두려워하지 말아라 말씀하시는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했을 때 광풍은 더 이상 죽음의 광풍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바울의 심령을 단단케 하시고 더욱 강건케 하시는 우리 주님의 손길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이 광풍은 배에서 탄 이백칠십오 명과 나중에 볼 그 멜리데 섬의 사람들을 살리시는, 구원하시는 은혜의 손길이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바로 우리의 시선입니다. 지금 우리의 시선에는 무엇이 보이고 있습니까? 이 한 주 동안 우리의 시야에는 무엇이 가득 차 있습니까? 그 시야에 우리 예수님이 얼마나 보였습니까? 우리 시야에 온통 세상으로 가득 차 있다면 우리는요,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 인생은 계속 낙심과 절망과 자책과 어떤 비교함 가운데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시야에 우리 예수님이 보인다면 우리의 상황은 바로 하나님의 손길, 인도하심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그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게 되길 소망합니다. 안심하니 나니 두려워 말라. 우리 예수님은요, 오늘 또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찾아오셔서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의 삶을 지키십니다. 선으로 인도하십니다. 영원토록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우리의 눈에요, 정말 예수님이 보이길 소망합니다. 우리의 영성이 맑아지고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 안에 있으면 사람을 볼 때 또한 사물을 볼 때마다 우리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될 것입니다. 그 주님이 보인다면 우리의 인생은 온전하고 안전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두려움에 빠졌던 바울에게 찾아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하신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도 오늘도 동일하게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음성에 귀, 귀를 기울입니다. 그리고 정말 다시금 주님을 온전히 믿습니다. 믿음의 반대말은 불신이 아니라 두려움이라고 하셨지요. 우리가 두려워하지 않고 온전히 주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시야에 우리 예수님만 보이게 하시고 예수님의 살아계심, 인도하심만 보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시야에 무엇이 보입니까? 우리 예수님이 보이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보이는 순간 모든 우리의 일상의 상황들은요, 주님의 손길로 보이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행복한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